원가가 삼천 원인 어떤 물건에 물건을 원가의 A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로 판매했대요. 됐죠? 그리고 물건의 재고를 처분하기 위해서 정가의 A 퍼센트를 할인해서 이만큼 판매 가격이 되었대요. 그러면 물건의 정가를 구하세요. 정가를 구하는 게 문제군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은 원가, 그 다음에 원가가 삼천 원이었습니다. 삼천 원. 삼천 원이었고, 그 다음에 정가가 정해졌죠. 내가 구하고 싶은 정가는 원가에다가 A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대요. 그럼 삼천 원에다가 곱하기 뭐 몇 퍼센트를 받아야 될까요? 원래 백분의 백이 그러면 일이잖아요. 이게 원래 가격이었다고요. 거기에다가 얼만큼 붙였다고요? 플러스 백분의 A 퍼센트만큼 붙였다고. 그치? 이해되니? 이렇게 할까요? 자, 일로 할게요. 그러면 원래가 일이었으면 백분의 백이 원래 가격, 이렇게 하면 삼천 곱하기 일 하면 원래 가격이잖아요. 거기에서 붙였다고. 뭐 백분의 A만큼의 비율을 붙였으니까 더하기. 이렇게 하면 정가 가격이 된다고. 그쵸? 그랬던, 그랬는데 <clears throat> 판매하다가 이 물건의 재고를 처분하기 위해서 뭐 할인했대요. 그치? 판매가가 된대요. 판매가. 판매가가 어떻게, 어, 결론은 이천팔백팔십 원이거든요. 근데 얘가 어떻게 나왔나 잘 보니까 원래 정가 삼천 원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A가 정가죠. 내가 구하고 싶은 거. 정가의 얼만큼? 이 정가의 전체 일에서 빼기 백분의 A만큼, 음, 백분의 A만큼 빼줬대요. 빼주고 그 백분의 A만큼 빼준 걸 여기 곱해서, 어, 판매했는데 그 가격이 얼마라고? 네, 이천팔백팔십 원이라고 됐습니까? 그럼 식은 이건데, 식은 이거, 이거 구해, 구해가지고 이 식에서 A를 구해서 여기 넣어야 돼요. A를. 그래서 정가를 구해야 된다고. 진짜 내가 원하는 건 정가니까. 그러면 잘 보니까 이거 합차가 보이네. 합차. 그치? 그러면 삼천 곱하기 일 마이너스 만분의 A 제곱입니다.
그게 얼마? 이팔팔공, 이천팔백팔십 원이었다고. 자, 계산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조금 옆으로 옮겨 놓을게요. 그러면 얘를 계산할 때 이렇게 이렇게 곱해 볼까요? 곱해보면 일 곱하기 삼천은 삼천 마이너스 만분의 a제곱 곱하기 삼천이니까 동그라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우고 십분의 삼 에이 제곱이 이팔팔공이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분의 삼 에이 제곱은 마이너스 삼천에서 이백팔, 이천팔백팔십 원을 빼면 백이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고쳐주고요. 에이제곱은 백이십 곱하기 삼분의 십이어서 삼, 사, 십이. 자, 사십 곱하기 십이어서 사백이 되겠군요. 따라서 에이제곱은 사백이고, 음, A는 뿔마 이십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A는 양수여야겠죠. 그쵸? 퍼센트 할인해주고 정가 붙여주고 해주는 비율이므로 양수여서, 양수이므로 A는 마이너스 하겠습니다. 아니, 플러스 하겠습니다. 양수에서 이십입니다. 이십. 자, 이십. A가 이십 구했습니다. 이거 구하는 거 아니죠. 그쵸? 이십 퍼센트를 이익을 붙여준 정가를 구하는 겁니다. 자, 요걸 가지고 정가 있는 데 가서 구하러 갑시다. 정가 구하면, 어, 삼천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이십, 맞죠? 그러면 삼천 곱하기 백분의 백이십이 되고요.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없앱시다. 그러면 삼천육, 하나, 둘, 그쵸? 십이 곱하기 삼은 삼십육이고 동그라미 하나, 두 개 있으니까 삼천육백 원이 원래 정가였군요. 아이고, 귀한 답을 지울 뻔했네. 답은 삼천육백 원. 오케이.